네, 안녕하십니까. 자, 마감 방송 하겠습니다. 최근에 얘기 드렸던 2차전지 쪽과 증권주가 오늘 완전 날아갔네요. 그리고 현대차도 급등이 나왔고, 저는 세 가지 섹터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2차전지 소트 다 해드렸죠. 2차전지는. 그 다음에 삼성그룹주도 제가 지난번에 소트 한번 해드렸습니다. 네, 삼성그룹주 소트 해드렸던 것들. 그 중에서 삼성증권과 삼성생명 코멘트 드렸죠. 금리, 예정금리, 예정이율 낮춰버리고 보험료 올려버리면 삼성생명도 갈 수 있다. 기억나시나요? 그리고 보세요. 241로 회귀하려고 기어 나왔습니다. 그쵸? 여기서 깔딱깔딱 된다. 뭔가 좀 꿈틀거릴 것 같다. 삼성생명 관심 가져주세요 했는데 딱 튀어나와 버린 거죠. 주식이 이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성생명도 이렇게 핸들링하는 세력이 있다는 거죠. 삼바. 자, 삼성전자, 삼성증권 완전 치고 나갔네요. 여기서 말씀드렸죠. 삼성증권. 자, 여기서 삼성생명, 삼성증권 관심 있게 보세요. 일목균형표 선행지표 이제 뚫고 나오면, 네, 엔지니어링은 아직 쉬고 있죠. 이 일목균형표 밑에 있죠. 자, 밑에 있는 것과 위에 있는 것 차이가 굉장히 크죠. 삼성중공업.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까지 일목균형표가 정말 귀신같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이 보여지죠. 예, 근데 사실입니다. 예. 전 세계인들이 다 일목균형표를 보고 있죠. 삼성 SDI 여기서 오히려 안 빠졌으니까 오히려 횡보하다가 빵, 그쵸? 그쵸? 삼성생명, 삼성 SDI. 삼성만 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삼성그룹주가 우리가 작전을 한다고 생각하나요? 아니죠. 삼성 SDI 보세요. 얘 좀 너무 좀 이상한데 왜 일목균형표 선행지표는 이탈했지? 그러고 나서 일단 잠깐 지켜보시죠 했는데 진짜 빠졌잖아요. 여기서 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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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요. 이게 뭔가 이슈가 나와야 됩니다. 삼성생명은 이슈가 뭔가 나온 거죠. 실적 괜찮죠. 삼성생명도 보험주도, 생명보험주도 실적 괜찮았습니다. 이번에 분기. 자, 호텔신라 아직까지 이 밑인데 조금 다른 거는 이 저점이 안 깨지고 있다는 거죠. 자, 화재 볼까요? 화재는 이때 저점 깨고 제가 이탈한다고 하니까 아, 이거 좀 조심하십시오 얘기했던 게, 자, 보세요. 중요한 거는 직전 저점을 깨느냐 안 깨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이 저점이 안 깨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점, 이 저점을 지키고 있어요. 저점을 지키고 있죠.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지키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삼성전자가 이날 저가, 오늘의 저가가 얼마였죠? 57,500원. 내일 57,500원 깨진다. 일단은 좀 안 좋은데 이날 저점까지 깨진다면 많이 안 좋은 거죠. 3분기가. 이 저점과 이 저점, 이 저점, 이 3일, 4일의 저점을 다 깨트린다? 그럼 그만큼 안 좋은 겁니다. 네, 주가가 그만큼 안 좋은 겁니다. 증권, 네, 엔지니어링. 그러니까 삼성 그룹주만 가지고 주식을 논한다 쳤을 때 지금 삼성 보세요. 어떻게든지 삼성중공업을 어제 저가 깨트리는 종목 있나 볼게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어제 저가는 안 깨트렸네요. 삼성전자 어제 저가 안 깨트렸습니다. 삼성증권 치고 나왔고요. 엔지니어링 안 깨트렸습니다. 삼성중공업 깨트릴랑 말랑 깨트릴랑 말랑 했네요. 삼성전기 어제 저가 깨트렸네요. 그러면 삼성전기는 약간 이 오늘같이 좋은 날 1.4% 상승하는 날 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갔네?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뭔가 팔았다는 거예요. 누군지는 모르지만 오늘같이 좋은 날 주식을 팔았다는 겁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자, 외국인 기관 동반 매도가 나왔네요. 자, 이상하네요. 삼성전기, 그동안 삼성전기가 가는 날 항상 갔는데 오늘 왜 팔았을까요? 그동안 기관들이 계속 쭉쭉쭉 팔았네. 그리고 오늘은 기관도 팔고 외국인도 팔았네. 자, 이런 것들이 나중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하루의 움직임이 나중에 장 빠지는 날 이렇게 툭툭 떨어지는 거죠. 예, 이렇게 툭툭 빠질 수 있습니다. 자, 장이 좋아요. 내일도 장이 만약에 미장이 급등합니다. 내일도 못 간다? 그러면 정리하는 게 좋죠. 예, 단기적인 흐름입니다. 주식을 놓고 그냥 논하는 겁니다. 그냥 간단히. 삼성그룹주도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삼성 SDS 마찬가지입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삼성 SDS 오늘같이 좋은 날 왜 이게 갭 하락한 뒤에 이렇게 하락 떨어졌지? 그러면 아, 실적이 조금 생각보다 안 좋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죠. 네, 차트가 깨졌네. 이런 거죠. 예. 좀 단기적으로 좀 고생할 수 있다. 하지만 삼성 SDS가 가진 저력이 있기 때문에 또 어느 순간 뭔가 모멘텀이 나오면서 뭐 이렇게 투매가 나오면 저가 매수가 나오면서 다시 또 회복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은 그런 게 있고, 단기적으로 지금 당장 기술적으로 삼성생명이 움직임이 더 좋았다는 거죠. 저점이 자꾸 안 깨지고, 오랜 경험을 토대로 보니까 이렇게 횡보한 주식들이 조금씩 조금씩 고개를 드는 게 좋더라 이거죠. 삼바도 좀 힘이 없죠. 삼성전자는 그나마 조금 힘이 남아있고요. 삼성증권 완전 치고 나가버렸고, 엔지니어링은 조금 왔다가 반반이네요. 50-50. 네, 삼성전기가 약간 지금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네요. 그렇죠? 가야 될 자리인데 못 가고 있네. 삼성 SDI 이제 너무 가버렸죠. 조금 쉴 수도 있겠죠. 근데 삼성 SDS가 한번 울었다 가겠네. 한번 울음을 빵 터트릴 수 있겠네. 예, 그런 거죠. 예. 호텔신라는 뭔가 기대감은 있는데 실적은 안 좋고, 그래도 막 그렇게 썩 나쁜 편은 아니네. 뭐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를 이렇게 두고 보는 겁니다. SK바이오팜 조금 올라왔네요. 자, SK텔레콤, SK네트웍스, SK바이오랜드, 이제 슬슬, 이제 바이오랜드도 슬슬 고개를 듭니다. 이제 장난 신라입니다. 우선주, 하이닉스도 이상하죠? 지금 가야 되는 자리에 계속 못 갔다 보니까 이러다가 장 빠진 날 툭 나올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머티리얼즈, SK 전주, 디스커버리 전주. 자, LG그룹주, 자, LG생활건강, LG화학, LG전자 완전 치고나. LG전자가 이때부터 계속 얘기 드렸죠. 외국인 순매수 종목 실적 좋다. 내가 이제 또 가는 겁니다. 이노텍, 자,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갔죠. 전기랑 이노텍 같은 업종이죠. 그러면 삼성전기, 이노텍 조심해야 됩니다. 삼성전기나 이노텍, 그렇죠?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간 거죠. 자, 가야 되는 날 못 간 겁니다. 가야 되는 날 가야 되는데 못 간 겁니다. GS홈쇼핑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네요. 실적이 어느 정도 받쳐주니까 올라오는 거죠. 실적이 괜찮으니까 20% 정도 영업이익 증가했으니까 여기까지 갈 수도 있겠죠. 포스코 케미칼. 2차 전지주는 조금 이번 주에 이제 수익 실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2차 전지주는 충분히 기대 이상의 성과를 다들 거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성과를 뭐 보세요. PNT, 상아프론테크 여기서 더 급등 나올 수 있겠죠. 그때 욕심내지 마시고 충분히 괜찮았잖아요, 수익이. 명성티엔에서 내일 한번 슈팅 나오면 쭉 뽑을 수도 있겠네요. 아까 전에 했는데 PNE 솔루션 이 자꾸 위에서 꼬리에 달고 나오잖아요, 이제. 자, 이제 유성형 캔들이 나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종목별로 차트 구별은 할 수 있습니다. 더 치고 나갈 종목들도 있어요. 뭐 더 날아갈 수도 있고, 더 좀 조정받을 수 있고, 안 가야 되는데 못 가서, 아니면 너무 올라서, 아니면 얘가 또 먼저 치고 나가거나, 뭐 이제 개별 종목들의 차이점이 있는데, 각자 판단으로 알아서 적절한 수준에서 수익 실현하고 또 기다렸다가 현금 들고 있다가 또 좋은 기회가 오면 또 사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이쪽은 충분히 제가 그 2차 전지주 소트했을 때 들어가신 분들은 좋은 성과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나중에 좀 보서 또 자율주행차 이게 슬슬 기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죠. 너무 급등한 거 말고, 그쵸? 그 다음에 블록체인도 뭐 이런 것들 좀 체크해 보면서 좀 이런 것들 이제 뭔가 치고 나가려는 것, 직전 고점을 돌파해 나가려는 것들 위주로 이것도, 그쵸? 그런 것들을 공략하면 조금 시세보다 조금 더 시세를 넣을 수가 있겠죠. 자, 반도체는 좀 쉬네요. 자, 이렇게 쉴 수가 2차 전지도 이제 이렇게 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반도체 갔죠? 2차 전지 갔죠? 2차 전지도 반도체처럼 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쉬는 틈을 타서 또 다른 게 올라올 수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장이 여기서 아까 장중에도 잠깐 얘기했는데 딱 줬던 게 지붕 쳐다본 수다 뭐 얘기 드렸죠. 예, 그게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분명히 지금 주식시장이 2386까지 왔는데 수익이 하나도 안 나신 분이 있을 거예요. 나 손실 중인데 어떻게 된 거지? 이상한데 자꾸 이제 급등한 걸 쫓아갔다가 물리고 손절하고, 급등한 걸 쫓아갔다가 물리고 손절하고, 이렇게 한 세 번만 하시면 자신감도 다 잃어버리고 개미 무덤이 되는 거죠. 네, 그러신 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의외로 제가 생각에는 대한민국 지금 주식시장이 돈을 번 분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10% 미만이다. 예, 기관들이, 펀드 매니저들이 돈을 번 건 맞는데 뭐 제 생각에는 지금은 워낙 장이 좋으니까 30%는 오히려 가만히 있었던 분들이 한 30% 정도 수익이 냈을 거고, 왔다 갔다 많이 하신 분들은 오히려 1, 20% 정도 손실이 나고 있지 않을까. 오히려 많이 나신 분들은 30% 이상 손실이 나지 않을까 이제 좀 생각되는데, 그런 분들은 여기서 또 왔다 갔다 해버리면 또 손실입니다. 또 여기서 또 급등주 또 쫓아가서 잡아보면 또 손실. 그러니까 계속 한번 엇박자 타신 분들은 어마어마한 손실을 경험하실 수 있는 장이에요. 이 장이. 왜? 급등했지만 급락이 나오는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급등락 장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분산 투자 안 하고 분할 매수 안 하고 막 그냥 계속 반짝반짝이는 거 찾아가면 예, 어쩔 수 없죠. 예, 그러신 분 스스로 본인이 다 알 겁니다. 예, 후회하고 계실 것 같은데 반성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항상 차분하게 주식을 대응하시고, 예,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자꾸 되짚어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